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우리 찾으셔서 두 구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 오늘 제목을 부활된 생명이라고 어, 만들었습니다. 부활된 생명. 어, 인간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많은 실수를 합니다. 우리 편집사님이 기도해 주셨는데 어, 죄도 많이 짓고 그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우리가 올바로 살라고 하지만 발버둥 칠 때도 있지만 우리도 모르게 스르륵 실수하고 또 죄 짓고 그러는 모습으로 들어가는 것을 많이 봅니다. 특, 특히 쉽게 우리가 죄 지는 방법 중에 하나가 말로 죄를 많이 지는 것 같아요. 저같이 말을 많이 하는 목사는 더 그렇고요. 어, 그냥 말을 툭툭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어, 실수의 말을 하고 그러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말을 적절한 때에 하면은 그 사람은 참 지혜 있는 사람이다라고 잠언서에서 말을 하는데요. 잠언서 십오 장에서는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적절한 말을 적절한 때에 하는 사람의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 적절하지 못한 말, 큰 상처가 되죠. 나는 그냥 무심 아무 나쁜 뜻 없이 툭 던진 말인데 상대방에게는 칼로 다가가고 날카롭게 들리는 그러한 말들이 있는데, 제가 신학교 때 배운 것 중에 하나, 많은 것 기억나는 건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카운슬링 코스에서 절대 누가 사랑하는 사람이 먼저 천국에 가거나 그랬으면은 그 사람한테 가서 절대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니다라는 게 기억이 나요. Never say I know how you feel. 당신이 지금 느끼고 있는 건 내가 압니다. 절대 그런 말 하지 말라고. You don't know. 그렇게 배웠어요. 나는 모르기 때문에. 물론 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서 내가 경험한 아픔은 있겠지만 상대방이 경험하는 아픔과는 또 다른 아픔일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또 무심코 그런 말을 하는 거 아니다. 그냥 가가지고 옆에서 앉아서 눈물을 흘려줘라. 그런, 그런, 어, 배운 게 기억이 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엄청난 말씀을 하세요. 해서는 안 될 말씀을 하세요. 오늘 말씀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그 앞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어 그냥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죽지 않을 거야. 죽은 사람도 살아날 거고 살아서 나 믿으면은 절대 죽지 않아 라고 예수님께서 단언 선언을 하시는 거죠. 죽음을 향해서 그거는 문제가 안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어, 주님께서는 실수하시는 말씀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이거를 어, 백업 하시더라고요. 행동으로 그리고 생명으로 죽음을 이기심으로 이 말씀을 백업 하시는데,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본 말씀이 이것 아닌가요? 우리 사역자들이 준비해서 선포한 말씀, 생명 안에 생명 안에 죽음의 어둠이 물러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비추어온다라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나눴습니다. 죽음을 생명으로 이기신 주님, 이 말씀의 배경 도대체 어떤 것인가 간단하게 볼 텐데요. 어, 사랑하는, 사랑하는 자, 오 절 보니까 사랑하는 자래요. 사랑하는 사람들의 사랑하는 사람이 죽은 거예요. 어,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어, 어, 나사로. 그가 죽었을 때 예수님께서 어, 그가 십일 절 잠들었도다라고 말하세요. 어, 어제도 잠깐 나눴죠. 잠들었다라는 표현은 어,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잠든 성도를 말할 때, 죽은 성도를 말할 때 잠들었도다, 그가 끝난 게 아니다, 그렇게 하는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잠들었도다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를 깨우러 우리가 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제자들이 예수님 너무 위험해요. 지금 거기 왜 거기를 또 가신다고 그러십니까? 불과 아까 거기서 예, 어, 예수님을 향해서 돌을 던지면서 예수님 죽일라 그랬는데 거기를 왜 갑니까? 안 됩니다 하고 이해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사랑하는 자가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그를 살리러 가자라고 다시 말씀을 해 주시죠. 근데 멋진 말을 또 제자 중에 한 명이 합니다. 어, 도마 십육 절 보니까 도마가 그래, 어차피 우리도 한번 죽을 것, 예수님 쫓아가서 우리도 멋지게 예수님과 같이 죽자 라고 이제 나서고 있어요. 용감하게 결단을 내리는 거죠. 우리 가, 갑시다 예수님. 뭐 한 번, 한 번 죽지 두 번 죽습니까? 그리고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죽으러 가는 길이 죽음을 맛보러 가는 길이 아니라 죽음을 죽이러 가는 길이었던 것, 도마가 그때까지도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서는 이제 예수님이 마르다 앞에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주신 말씀이죠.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내가 함께하면은 부활이 있고 생명이 있다. 근데 마르다는요, 부활은 때를 놓고 말하는 건 줄 이해하고 있었어요. 마르다가 분명히 뭐 다니엘서 십이 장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부활이 마지막 때에 있을 것이다 라는 진리를 알았던 거죠. 맞습니다, 주님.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이십사 절 보니까 마지막 날에 부활이 있을 줄 내가 믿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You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내가 말하는 부활은 마지막 때 부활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나를 말하는 것이다. 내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난 월요일 날 주목사님이 그걸 말씀을 하셨죠. 어, 일곱 번에 걸쳐서 나는 이라는 예수님의 어, 어메이징한 <clears throat> 선언 말씀들이 요한복음에 일곱 번 나오고 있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는 다섯 번째 말씀이에요. 이거를 어, 나는 그 자체, 나는 I am 영어로는 그렇게 되죠. 근데 이, 이거를 어, 히브리어로 넘어가면은 tetragrammaton이라는 그 헬라어인데 이거를 보면 야웨라는 말이에요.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는 내가 여호와인데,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있는 곳에는 내가 부활이고 내가 생명이다라고 선포해 주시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제가 부활 그러면서 부활이라는 단어를 계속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어요. 도대체 부활이라는 그 한자는 무슨 뜻을 가졌을까? 갑자기 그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진짜 한자가 뜨더라고요. 저는 모르는 <laughs> 단어니까. 근데 그 옆에 설명을 보니까 부활이라는 단어가 어, 혹시 아셨나요? 부자는 회복할 부, 뭐 그런 단어가 있나 봐요. 회복할 부 또는 다시 부래요. 어, 부. 그리고 활은 살아날 활 또는 물이 콸콸 흐를 활. 그래서 뭐 제가 지금 생각해 볼 때는 활기차다 뭐 이런 뜻이 똑같은 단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좌우지간 다시 회복하고 다시 부, 그리고 콸콸콸콸 생명의 수가 우리가 부른 바다 같은 주의 사랑, 그 찬양처럼 흐르는 생명, 그거를 말하는 거죠. 어, 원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원어로는 아나스타시스라고 그래요. 다시 일어나다, 다시 일어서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게 나야, 나야. 내가 여기 있으니까 부활이 이 자리에 있고 내가 여기 있으니까 생명이 이 자리에 있는 거야. 주여, 마지막 때에 내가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날에 그렇게 될 거 압니다.
말, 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나를 이야기하는 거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나를, 그 날, 어느 일정 날이 아니라 나다, 나. 나를 말하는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선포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의미가 무엇인가? 생명의 의미가 또 어, 무엇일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우리 성도님들 믿으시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부활되시고 생명 되신 거 믿으시죠? 아멘, 아멘. 그 의미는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어, 이십오 절 하반절 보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십육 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두 부류를 말씀하고 있죠. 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 말은 이전에 앞으로 올 날을 바라보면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절 어린 양을 어, 내가 지키면서 이 어린 양, 유월절에 먹던 어린 양이 가리키고 있던 참되신 어린 양을 믿던 그 사람들은 죽었는데 그 사람들도 살아날 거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죠. 그런 말씀이죠. 이십육 절에서는 오늘 그러면은 나를 보고 나와 이렇게 대화하는 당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오늘날 우리, 우리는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세요. 저는 이게 어떻게 말이 되나 그랬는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어, 영어로는 이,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The last breath on earth is the first breath in heaven. 무슨 말이냐면은 이 땅에서 내가 하, 마지막하고 숨을 내쉬는 것은 다음 어, 숨을 마실 때는 그 장소는 천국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죽음은, 죽음은 우리는 경험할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죽는 게 이치상으로도 맞아요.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영원토록 살면은 그게 저주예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숨으신 진리가 아담과 하와를 용서해 주시면서 영원토록 살게 하실 수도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죠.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어서 이 죄값을 페이를 하고 끝날 때 깨끗하고 부활된 모습으로 물이 콸콸 생명의 수가 흐르는 모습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하찮은 것으로 만들어 버리신 거예요. 아무 쓰잘데없는 것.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고 어, 죽음을 피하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고 그러는데 죽음은 그렇게 우리가 발버둥 치고 피하려고만 해야 될 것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성도로서는 깨달아야 되는 게요. 죽음은 하찮은 거예요. 그냥 잠시 하, 하 하고 마지막 숨을 뱉은 다음에 그리고 눈을 뜨면서 저는 잘 때 자주 그런 거 해요. 제가 이 호흡 장애가 있는지 피곤해서 잘 때 보면은 이렇게 누워 있는데 숨을 안 쉬나 봐요. 그러고 있다가 <gasps> 숨을 쉬어요. 마치 그런 것 같지 않을까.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여기 있다 그곳에 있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지나가야 될 죽음의 모습이라는 것을 예수님의 선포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잠깐 숨 쉬어. 그러면 올라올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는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이것을 하라라고, 이것이 영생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 한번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이 무엇이라고요? 영생이 무엇이라고 설명을 해주는데 참 하나님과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 계시는 그 하나님을 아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아는 것이다. 예수님을 아는 것, 그게 바로 영생이다 말씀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아는 것은요, 내가 아 아는 것, 아 나는 첼튼햄 장로교회가 칠오공칠 투커니 크릭에 있는 거를 알아. 운전할 때 저기서 left turn 하면은 거기 도착하는 거로 알아 라는 지식적인, 지적인 아는 것이 아니라 관계적으로 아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관계적으로 아는 것. 그래서 이거를 표현할 때 어, 아담이 하와를 알았더라라고 창세기에서 말씀을 하는 똑같은 단어예요. 이건 뭐냐 하면은 어, 육체적인 관계를 통하여서 친밀감으로 알아가는 부부간의 관계를 말하는 정도로 그런 어, 체험적인 관계를 말하고 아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는 것은 그래 내가 책 보고 배웠으니까 아 이거 알아, 이게 아니라 내가 체험적으로 아는 것. 무엇을? 유일하신 참되신 하나님이 누구신지, 도대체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그것을 체험적으로 날마다 아는 것, 그것이 영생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속 우리 표어에도 들어있고 우리가 반복하면서 항상 들들들들 볶으면서 하는 게 말씀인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첼튼햄 장로교회는 예배와 말씀과 예배와 말씀과 세상을 품으며 말씀을 품는 거예요. 왜요? 이것을 가지고 있어야지 우리가 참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경험적으로 알고 그것이 영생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몇 구절들을 제가 좀 한번 읽어드릴게요. 똑같은 말씀.
요한복음을 보시면은 항상 어, 그 영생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계세요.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근데 팔 장 오십일 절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 말을 지키면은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 말을 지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면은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영생이 말씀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오 장 이십사 절에는요, 예수님께서 내 말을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을 것이고가 아니에요. 영생을 이미 얻었고, 그러면은 영생을 이미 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미 영생을 얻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보시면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무엇하리라? 영생하리라. 영생을 얻었다. 믿는 자마다. 믿음과 말씀을 같이 혼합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절들이 포커스하는 게 바로 영생입니다. 말씀을 접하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우리 생명이 되는 거예요. 이것 날마다 붙잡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말씀을 쓰신 이유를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또 한번 말씀해 주시는데 이거 한번 우리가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말씀을 쓰신 이유가 뭐라고 저기서 정확히 말씀하시죠. 이 말씀을 기록한 이유는 믿게 하기 위해서, 누구를? 그리스도 예수를 믿게 하게 하려고, 그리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생명, 우리가 한 주 동안 지금 봐오고 있는 테마죠. 생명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가 믿을 수 있을까요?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을 접하면서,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확실하게 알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적절한 말을 적절한 시기에 할 수 있는 것은 참 지혜로운 일인 것을 잠언서에서 말씀해 주셨죠. 어, 예수님은요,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앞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살 것이다 라고 선포하셨어요. 신학교에서 제가 보니까 절대 하면은 안 되는 말이었어요. 신학교에서는 죽음 앞에서는 같이 눈물 흘려주고 같이 보다듬어주고 그러는 게 다이고, 그것 이상으로 하면은 더 상처가 된다. 그렇게 배웠는데 예수님은 그 모든 법을 깨트리시네요.
나, 내가 부활이고 내가 생명이다. 근데 얼마나 적절하신 말씀이었고 얼마나 온 인류가 들어야 할 말씀이었는지 우리가 오늘은 깨달을 수 있죠. 그 말씀을 통하여서 그 자리에서 부활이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생명이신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셨기 때문에 나사로가 살아나는 기적을 어, 보게 된 거죠. 그 나사로를 살리신 것은 어, 마치 전야제라는 단어가 어울리나요? 그 말이 맞는 단어인지도 모르겠는데 예수님 당신의 부활을 두고 미리 맛배기로 보여주신 거예요. 코스트코 가면은 맛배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 먹고 이거 맛보고 한 박스 사세요 라고 하는 맛배기죠. 맛배기로 보여준 게 바로 나사로의 부활이었어요. 살아나, 걸어 나와, 다시 생명을 누려. 그것은 바로 앞으로 며칠 후에 다가올 당신의 어, 영원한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고 계셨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과 생명이라는 단어는요, 어, 사람들에게는 어울리는 단어가 아니에요. 백 퍼센트 죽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들과 저에게는 적절하게 어울리는 단어예요. 우리 것이 되었기 때문에, 내 것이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은 내 안에 누가 계시는지 알기 때문에, 예수님, 바로 부활이요 생명이신 분이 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번 한 주를 지나오면서 어, 고난을 생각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합니다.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러나 우리가 그때처럼 어, 아파하고 뭐 그 필리핀에서는 뭐 십자가도 매달리고 막 그런다면서요. 우리 그런 거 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 고난의 결말까지 우리가 깨달았기 때문에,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외친 것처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쏠 테면 쏴봐. 너의 쏘는 것이 어디, 도대체 뭔데 그게? 라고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사망이라는 것은 우리 앞에서, 예수님에게 속한 사람들 앞에서 깨갱하고 물러갈 수밖에 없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영원히 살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부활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내일 말씀을 통해서는요, 내일 부활주일 말씀을 통해서는 여호수아서 십 장에 나타난 부활의 모습, 그리고 미리 보여주시는 부활의 모습, 그게 얼마나 적절하게 나타나는지 몰라요. 내일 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부활을 그러면은 어떻게 살아날 수 있을까?
우리 삶 가운데 부활은 어떠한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을까? 우리가 그거에 집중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 한번 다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는데, 기도하실 때 한번 감사 기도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 년 전 오늘 이 토요일 이날은요, 우리 어, 제자들은 무서워서 자기네들 방에 들어가서 문 잠그고 문 걸어 잠그고 덜덜덜덜 떨고 있던 날이에요. 자기네들도 죽이러, 죽이러 올까봐, 죽음이 자기들을 찾아올까봐. 그런데 머지않아서 예수님이 찾아오셨죠. 생명이 찾아오시면서 들어오셔서 그들을 위로하시는 바로 그날이었었던 어, 토요일입니다. 우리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감사 기도를 한번 드리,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주님, 부활, 생명 감사합니다. 이제 내가 누릴 수 있음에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립니다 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한번 우리 어, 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